함께 만드는 건전한 복권 문화, 참다운 복권 문화를 만들기 위한 캠페인 현장, 함께 떠나볼까요? 서울 청계광장을 찾은 황금마이크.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캠페인은 올바른 복권 상식을 나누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됐는데요.
네, 만 몇 세 미만은 복권을 살 수가 없어요. 몇 살일까요?
만 19세요.
네, 맞춰주셨습니다.
복권은 과몰입하지 않도록 소액으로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만 19세 이상 1인 1회 10만 원 이하로만 구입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권 과몰입은 도박 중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겠죠. 자가진단 검사도 실시해봅니다. 복권에 대해 알아야 할 상식이 또 한 가지. 복권 판매로 조성된 복권기금은 매년 저소득층 및 소외계층을 위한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돼 사회 곳곳에 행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복권 건전문화 캠페인을 즐긴 시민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복권에 대해서 몰랐던 정보들을 알 수 있게 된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실 알게 돼서 좋았고요. 저 만 18세인지 만 19세인지 헷갈렸는데 정확하게 만 19세를 알게 되었어요.
모두가 건강하게 복권을 즐기는 그날까지 캠페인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모두 함께해 주세요.